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그 옥외 수도 그 가랑배관 그 설치된 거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하고 어, 여기에 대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어떻게 고장이 안 나는지, 또 겨울 여름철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편리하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근본적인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게 왜 옥외에는 이 배관을 설치하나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지금 이 수도가
네,
겨울철에 이렇게 동파가 되기 위해서 어, 동파 방지용으로 이 수도가 어, 새로 나왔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일반 사람들이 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어, 잘 몰라서 오늘 또 이 와서 보니까 이, 이 밸브가 뭔지 또 이게 뭔 역할을 하는지 이것을 몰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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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이것을 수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먼저 지금 이 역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요.
네,
지금 여기가 지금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물이 계속 이렇게 쉬 하는 소리가 지금 나고 물이 계속해서 있잖아요. 멈추지 않고 지금 흐르는 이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잠깐 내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자, 겨울철에는 이 배관이 엄청나게 있잖아. 기온이 낮기 때문에 얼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 수도 배관을 이렇게 잠그면은 이 속에 있는 물이 저 지하 밑으로 이렇게 빠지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 공백 기간이 생기네요. 네,
이 구간에 겨울철에 물이 이렇게 빠지면은 동파가 안 되겠죠.
네,
그리고 겨울철에 또 물을 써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것만 다시 왼쪽으로 틀면은 겨울철에도 쓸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기능 역할을 하는 게 이 동파 방지용 수도예요.
네.
네. 지금
그러면 이렇게 좀 보면은 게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옥에다 설치한 이 수도배관인데요.
네.
그거 자체가 그러니까 잠가버리면 물이 다 빠져가지고 물이 얼지 않는다.
음.
그래서 동파 방지고, 그 다음에 그걸 쓸 때는 그걸 왼쪽으로 돌려서 열면은 물이 올라와서 쓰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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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잘 모르고 있잖아. 물만 쓰고 그거 반드시 날씨가 추울 때는 잠고 가야 되는데 그대로 오픈을 해놓고 어, 가버려요.
네, 네. 아, 일- 일반 그 아파트 입주민들이, 예, 예.
그러면 여기가 그렇죠. 그래서 에, 그렇죠.
그럼 동파가 나겠는데요.
동파가 나죠.
그래서 동파 쓸 줄 모르면 동파도 난다.
그렇죠. 이게 사용을 잘 모르니까 이 밸브가 무슨 밸브인지를 모르니까 동파가 된다는 거예요.
예,
이 기계는 잘 만들어 놓는데 사용 방법을 몰라서 사고가 항시 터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름철에는 그럼 어떻게 쓰냐?
네, 네, 네,
여름철에는 얼지 않으니까 항시 이렇게 오픈을 해 놓으세요.
네,
예, 그리고 어, 이 수도가 하도 있잖아.
네.
여러 사람들이 쓰니까 지금 망가졌어요.
네.
그래서 이 밸브도 어, 다시 갈고 이런 요 게이트 밸브, 에?
네. 네. 네.
이런 밸브로 해가지고 고장이 전혀 없는 거, 이런 걸로 한번 어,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저 밸브보다는 이 게이트 밸브가 훨씬 고장률이 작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확실히 잠가지고.
확실히 잠가지고 고장도 작고.
예, 예, 이렇게 뭐 물샌 소리가 좀 들리잖아요.
네.
예, 이런 것도 없고.
네.
음, 어,
이것을 그러니까 게이트 밸브라고 하는, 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열고 닫고가 편하고, 그,
예. 예, 게이트 밸브, 체크 밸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거는 이제 고장률이 좀 작고 물을 열고 닫을 때 편리하다.
근데 예, 예, 그렇죠.
네.
편리하고 확실히 잠가진다는 거.
네.
예, 그래서 여러분을 풀고 다시 한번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먼저 이 호스를 어, 일단은 풀고요. 자, 수도를 물이 좀 이렇게 좀 나오잖아요.
네.
나온다는 것은 이 밸브가 고장이 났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밸브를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어렵네요.
그리고 준비했던 있잖아, 체크 밸브, 게이트 밸브 두 가지로 말하는 이 밸브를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소장님, 여기 지금 물이 대부분 소리가 안 나죠?
네, 그러네요.
네, 이렇게 확실히 이것이 잠가진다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자, 여름철에는 이렇게 틀어놓고 오픈을 시키세요. 여름철에는요.
네, 얼지 않으니까.
그럼요.
네.
그리고 자, 이 밸브를 지금 이제 가상으로 교환을 했어요. 자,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세게 나오면서도 이 밸브 그 역할을 정확히 하는 게 지금 이 체크 밸브, 예, 이 밸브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수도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질질질 흐르고 또 뭔 소리가 나면은 사용하는 사람들이 항시 불안한 감이 있어요.
네.
이게 그래서 이것을 수리하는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사장님, 이거는 그 여름철에는 그 수-, 수도꼭지 아까 밸브를 열고 닫고 여기를 오픈시켜 놓고 여름에는 마음껏 이 수도 밖에 밸브를 마음껏 열어도 되는데, 겨울철에는 동파 때문에 이거를 잠궈야 되기 때문에 잠궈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잠궈 놓고 여기도 잠궈 놓, 여기는 열어 놓고 그 다음에 이걸로 겨울철에 조절한 게 쓰기가 편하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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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겨울철에 이제 추운 날씨가 일월달 하도 추운 날, 그날 한 뭐 일주일이나 이주일 있잖아요.
네. 네.
일기예보를 보면은 한파가 왔을 때 여기를 잠가 버리기만 하면 돼요.
네, 예. 네.
이렇게.
소장님, 이렇게 잠고 그냥 그날 저녁에 있잖아요.
네. 네. 네.
어, 가기 전에, 사용하기 전에 이놈을 잠고 가면은 이 안전 있잖아.
네.
이 수도 이 밸브에서 물이 이 속에 다 빠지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이 다른 사람들이 이 밸브가 어떤 여-, 역할을 한지를 잘 몰라요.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죠.
예, 잘 몰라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물이 빠지는 용도다.
네, 네,
예? 겨울철에 얼지 말라고 있잖아 하는 그 용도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 물 그 시소리 나는 것도 어, 잡아지고, 어, 또 이 강약 조절 물 수압에 내가 좀 많이 좀 쓰고 싶다 그러면은, 예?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많이, 예?
네,
또 적게 쓰고 싶다 그러면 이걸로 적게 이렇게 양을. 자, 그냥 겨울철이기 때문에 방금 내가 예, 잠갔는데 여름철에는 항시 오픈을 해 놓으세요.
네, 양, 네,
이런 식으로, 예?
네,
물이. 그러면 여기까지는 물이 완전히 와 있겠죠.
네.
그래서 이것으로 항시 조절하면서 내가 좀 많이 써야겠다 그러면 확 열고 이렇게, 또 적게 써야겠다 그러면 살짝 열고, 이게 밸브가 확실히 잠가지는 음, 밸브 역할을 한 것입니다.
조, 조절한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입주민들이 이제 사용하신 분들이 이 겨울철에도 열, 열고 닫고를 잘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거 모르면은 이게 동파가 나갔고 고장이 난다.
그렇죠.
여름철은 상관이 없는데.
네,
예, 그래서 사용 방법에서 아까 우리 사장님이 자세히 말씀해 주셔서, 어, 그리고 오늘 이렇게, 어, 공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것도 이, 네, 밸브가 항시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빠졌어 이게.
네.
그래서 이렇게 확실히 있잖아요.
네, 빠지지 않게.
빠지지 않게 이렇게, 응?
예. 음.
이렇게 하면은 절대 빠질 일이 없습니다.
밸브 교정을 잘해야 하네.
네. 자, 여름에는 이렇게 열어놓고, 자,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네.
음. 됐습니다.